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이나경입니다. 저는 그림을 그리는 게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려왔던 거라서 습관처럼 맨날 뭔가 그리게 되거든요. 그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은 저에게 있어서는 꿈을 꾸는 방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그림을 봐주시거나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계속 꿈을 꾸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 CU 델라페 패키지가 출시되고 나서 이제 친구들이 사진을 그걸 찍어서 보내주면서 아, 네 그림 있어서 사 먹었다 이러면서 인증을 해주더라고요. 저는 그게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 아트 콜라보를 진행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상대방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 의도를 내 작업이랑 어떻게 연결 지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건데, 작업 구상을 할 때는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은 본 작업에 들어갈 때는 나를 믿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표현 방법으로 그림을 그렸을 때 결과물도 내 마음에 들고 나중에 지나서 돌이켜봐도 뭔가 후회 없는 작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앞으로 무엇이든 간에 제 경계를 확장시켜 나가면서 다양한 작업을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. 아트 콜라보는 연결이다. 왜냐하면 제 꿈과 현실을 이어주기도 하고 상대방과 제 작업을 연결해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.